안녕하세요. 저는 청옥산 휴양림의 숲해설가 홍기입니다. 이번에는 이곳 청옥산의 마스코트인 옹달샘을 여러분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옹달샘이란 작고 오목한 샘을 뜻하며 샘이란 지하에서 물이 솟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옹달샘을 찾아와 물을 마시는 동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토끼가 연상이 되지요. 실제로는 토끼뿐만 아니라 너구리, 노루, 다람쥐 등 포유류와 박새, 곤줄박이, 산까치 등 산새들도 옹달샘을 찾아와 물을 마십니다. 옹달샘 하면 가장 친숙하게 떠오르는 동요가 있지요. 제가 율동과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맑고 고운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이 동요는 독일의 한 유명한 민요의 1935년 동요 작가이자 시인이신 윤석중 선생님께서 한글로 가사를 쓰셨습니다. 이 노래가 쓰여진 1935년 일제강점기에는 우리나라가 민족을 일본에 빼앗기고 민족 전체가 암울한 시기였는데요. 이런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용기를 심어준 노래라 더욱 뜻깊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옹달샘 가사에는 한 가지 과학적인 고찰이 숨어 있는데요. 과학자들에 따르면 소화기능이 약한 토끼가 물을 자주 많이 마시지 않으면 소화기관이 건조되거나 섭취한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물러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끼는 새벽에 잠을 깨자마자 세수하기에 앞서서 물부터 마시는 것이죠. 비슷한 체중의 강아지보다 약 5배 많은 물을 자주 많이 마셔야 토끼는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옛날 깊은 산속에서 나무를 하다 잠시 휴식자 찾은 옹달샘은 나무꾼에게 시원한 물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을 제공하지 않았을까요?
마지막으로 좋은 꿈 해몽 한마디 들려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맑은 옹달샘 물을 마시는 꿈은 몸이 아픈 사람은 건강을 되찾고 고민이 많은 사람은 걱정거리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옹달샘 꿈을 꾸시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